여러분 안녕하세요, 톨스토이입니다. 오늘 리뷰할 피규어는 짐슈어 피규어입니다. 리뷰에 앞서 어떤 짐슈어인지 기억이 나지 않아 먼저 살짝 개봉을 했다가 다시 박스에 넣어놨는데요. 이번에 리뷰하는 짐슈어 피규어도 언제 구입했는지 가격은 얼마였는지 기억은 나진 않아요. 한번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지금 박스를 열게요. 제가 일전에 리뷰한 달걀 짐슈어와 비슷한데요. 제가 이런 디오라마를 은근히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진짜 좋아요, 이런 게. 조개 속의 마을. 짐슈어는 여러가지 장르의 피규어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나무를 깎아 만든 것 같은 느낌의 디오라마를 저는 좋아하는 편이고요. 국내에는 대부분 이런 느낌의 짐슈어가 거의 없고 디즈니 피규어가 많더라고요. 디즈니도 좋은데 거기까지 손을 대면 부담이 많아서 패스를 했었고, 이런 디오라마가 아기자기한 걸 좋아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진짜 아기자기하고 진짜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 여기 돛담배 바닷가네요. 당연히 등대가 있으니까. 요 안쪽까지 잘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불로 한번 비춰볼게요. 조명 같은 거 설치하면 진짜 예쁘겠는데요. 이렇게 세세히 볼게요. 지금 집들 요 받침대도 어느 정도 감각적으로 무늬를 넣어줬네요. 합성수지인데 나무를 깎아 만든 듯한 질감의 받침대 위에 조개, 그 안에 마을이 있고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라이트가 되는 등대도 있었는데 창고에서 찾게 되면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멋지네. 자, 돌림판에 놓고 한번 감상해 볼게요. 여러분 즐겁게 보셨는지요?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